곡식과 가라지라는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기쁜 소식일 수도 있고 안 좋은 소식일 수도 있고 <laughs> 말씀이 오늘 길지 않습니다. 곡식과 가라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곡식과 가라지의 비유라는 말씀입니다. 2005년도 행복한 교회를 시작하면서 사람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근데 하나도 없었는데 꿈이 있었습니다. 하나도 없었는데 역시 꿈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저기 소닐에 세워졌습니다. 몇 번지? 5990번지인가? 저기 위에 세워졌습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졌는데 그런 꿈이 있었습니다. 다른 교회들처럼 한 200개, 300교회가 이 토론토에 있다고 하는데 다른 교회들처럼 그냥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존재하는 그런 교회가 되고 싶진 않았습니다. 그냥 그 교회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예배가 살아있고 또 서로 교제하고 서로 훈련받고 또 서로 타인을 위해서 구제하고 또 선교하고 내 것을 헌신할 수 있고 그런 교회를 꿈꿨습니다. 저의 꿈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꿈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 꿈이 너무 좋았습니다. 행복했고 한 사람도 없었는데 너무 행복했습니다. 왜냐하면 꿈이 있었기 때문에 행복했습니다. 재정적으로 마음적으로는 조금 불편했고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1년, 2년, 3년, 4년, 5년 지나가면서 하나님의 꿈에 점점 다가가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또 그게 보였습니다. 힘들어도 충분히 아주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럴 때 있잖아요. 힘들어도 행복할 때가 있잖아요. 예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힘들어도 행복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었던 시간이 바로 그때였습니다. 2005년도부터 개척을 하면서 지금까지 오면서 그 초반부에 그런 걸 느꼈습니다. 아, 힘들다고 행복하지 않는 거 아니구나. 힘들어도 행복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주로 성도들이 지금이야 이제 우리 어른도 계시지만 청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주로 어린 청년들이었습니다. 대학교 1학년 아니면 쭉 올라가서 3학년, 4학년 이런 친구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야, 이거 하자 그러면 그냥 예 하고 그냥 따라왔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더욱더 교회는, 저는 그랬기 때문에 생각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교회는 더욱더 하나 돼갔습니다. 그리고 행복했습니다. 제가 대단하다고 그건 아닌 것 같고 하나님이 세웠으니까 아예 목사님이 따라가야 되겠지 뭐 하자 그러면 하지 뭐 그런 모습이 있었는가 봅니다. 그리고 저의 모습 속에서도 제가 볼 때, 우리 청년들을 볼 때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 많이 있었다는 걸 제가 발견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인가 시간이 많이 지나가면서 그 행복이 깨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어느 순간인가 발견하게 됐습니다. 오늘 우리는 짧은 시간이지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스스로에게 좀 질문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 어떤 누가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생각이 너무 많으신가 봐요.
제가 원래 생각을 많이 안 하는 친구인데 언젠가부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근데 생각을 많이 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 밖에서 생각을 많이 할 때는 나쁜 걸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생각을 많이 한다는 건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스스로를 좀 더 성장시킬 수 있으니까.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됩니다. 뭐냐면 어떤 성경 공부의 제목처럼 또 어떤 한 목사님의 설교처럼 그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당신은 행복하십니까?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오늘 하나님께서 물어보고 계십니다. 또 저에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뭐라고? 당신은 정말 행복하십니까? 여러분 어떠십니까? 행복하십니까? 행복하십니까? 저는 행복하지 않습니다. <laughs> 저는 행복할 때도 있고 행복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예전에는 행복할 때도 있고 행복하지 않을 때도 있지는 않았고 예전에는 항상 행복했습니다. 지금은 행복할 때도 있고 안 행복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행복하십니까? 특별히 여러분들이 성도로서 교회에 오시면 행복하십니까? 교회 오시면 행복하십니까? 저는 예전에 교회 가면 너무 행복했습니다. 교회 가기가 너무너무 기대되고 그래서 막 예전에 우리 콕스웰이라는 곳에 교회가 있을 때는 막 새벽에 막 버스를 타고 블루나이트를 타고 음식을 다 가지고 유모차에 가득 채우고 냄새가 막 남에도 불구하고 몇 년 동안 그렇게 다녔습니다. 그래도 참 행복했습니다. 이 교회 다니는 게 참 행복했습니다. 여러분에게 질문하겠습니다. 행복한 교회에서 예배하는 것이 어떻습니까? 행복하십니까? 스스로에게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행복해야 됩니다. 교회에 오면 너무너무 행복해야 됩니다. 뭐 표정을 보고 행복하고 안 하고를 말 수도 있겠지만 그거보다도 내가 정말 행복해야 됩니다. 행복한 마음으로 와야 됩니다. 행복한 교회가 뭐 행복하기 때문에 행복한 건 아니고 행복하고 싶어서 행복한 교회라는 이름을 하나님께서 아마 져준 것 같아요. 행복한 교회에 오시는 여러분들이 행복해야 돼요. 왜냐하면 교회는 작은 작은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늘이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라면 이 교회라는 것은 불완전한 하나님의 나라예요. 예수님이 머리가 되신 하나님의 나라, 그게 바로 교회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나라 또한 행복해야 돼요. 근데 하늘에 있는 그 행복한 그 하늘의 나라처럼 완전히 그렇게 행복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행복해야 돼요. 근데 우리의 교회 생활은 행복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행복하지 않은 것도 같아요. 제가 처음에 토론토에 와서 아주 황당한 경험을 했어요. 제가 토론토에 처음 왔을 때가 2003년 7월이었던 것 같은데, 교회 뭐 제가 그냥 하나님 부르심 따라서 온 것도 아니고 그냥 왔어요. 와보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이었는데 뭐 사역하려고 온 것도 아니고 그냥 공부하려고 왔어요. 새벽 기도를 이런저런 곳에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어떤 교회에서 저를 이렇게 전도사로 좀 헌신했으면 좋겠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yes 했어요. 당연히 저는 이제 목사님께서 저를 불러줬고 또 그 교회에서 저를 불러줬기 때문에 아, 이제 목회자 중심으로 열심히 해야 되겠다 했어요. 근데 어떤 한 장로님이 한 분밖에 없었지만 장로님이 저를 너무너무 미워하는 거예요. 이유는 내가 자꾸 목사님 편을 든대요. <laughs> 내가 목사님 편을 드는 건 아니에요. 제가 여지껏 그때까지 2003년까지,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2003년까지 하면서 저는 늘 교회 생활하면서 저는 목회자 중심이었어요. 목사님 중심이었어요. 다른 전도사님들이 만약에 목사님이 야, 오늘 내가 어디 가야 되는데 누가 갈래? 그럼 저는 한국에 있을 때도 저는 무조건 제가 되든 안 되든 목사님 제가 갈게요. 왜냐면 제가 목사님 옆에서 함께 순종하는 게 그냥 아, 이게 축복받는 길이구나. 그냥 어른들로부터 그냥 배웠어요. 근데 이 장로님이 갑자기 저를 미워하기 시작했어요. 왜? 목사님 편든다고. 저는 목사님 편든 게 아니거든요. 교회가 질서가 있어야 되니까 당연히 목사님 곁에서 목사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지금도 똑같아요. 나중에는 이 장로님의 어떤 정도가 도를 지나쳤어요. 저한테 욕도 하고 우리 와이프한테 삿대질도 하고 자기 감정을 막 표출하고 분노를 하고 난 깜짝 놀랐어요. 아, 교회가 이런 것도 있구나. 참 희한한 것이다. 예수를 믿고 처음으로 교회에 가는 게 저는 두려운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저는 교회 가는 게 항상 즐거웠어요. 예전에 그래서 제가 적어도 예수를 믿고 나갔을 때라면 23살부터는 항상 즐거웠어요. 근데 어느 순간 야, 교회 가는 게 두려운 거구나. 야, 이 교회 가는 게 너무 두렵다. 아침이 딱 되면 두려웠어요. 그 장로님하고 눈을 마주쳐야 되니까. 그 장로님도 두려웠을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행복하지 않겠어요. 교회 가는 게 얼마나 행복하지 않아요. 여러분은 어떠시냐고요. 교회에 오시는 게 어떠시냐고요. 교회에 오시는 게 여러분들 행복하냐고요. 힘들지만 행복하냐고요. 아니면 힘들고 막 행복하지도 않느냐고요. 이 땅에 왜 행복한 사람들만 있는 행복한 교회는 존재하지 않는 걸까요? 그런 질문을 한번 해봤습니다. 왜 행복한 사람들만 있는 행복한 교회는 왜 없어요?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만약에 예를 들자면 예수님에게 예수님, 왜 행복한 사람들만 있는 행복한 교회는 존재하지 않아요? 라고 만약에 예수님에게 질문한다면 예수님의 대답은 뭐냐면 그래, 존재하지 않아 라는 게 대답이에요. 오늘 본문을 본다면 행복한 사람들만 있는 행복한 교회는 절대 존재하지 않아. 이상해요. 예수님이 세우신 교회라면, 예수님이 이 교회의 머리라면 행복해야 돼요. 장차 우리가 갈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모형, 모델이 바로 이 교회라면 행복해야 돼요. 근데 행복하지 않아요.
여러분, 교회는 세상이 끝날 때까지 완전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예수님이 이곳에 계시지만 우리는 되게 불완전하거든요. 예수님은 완전해요. 우리는 불완전해요. 그 불완전한 사람이 모이는 곳이 어디냐면 바로 교회예요. 그다음 우리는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아니, 교회가 그러면 세상과 뭐가 다릅니까? 무슨 소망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예. 이 시선으로 본다면 교회는 소망이 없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조금 더 완전해 보이는, 조금 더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이 있는 교회를 찾아가요. 아, 저기는 좀 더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이 많구나. 아, 저기는 좀 더 행복하게 나를 해주는 사람들이 많구나. 그래서 가요. 그러나 그 속에 다시 또 시간이 지나면서 또 질문해요. 여기도 행복한 교회는 아니구나. 늘 파란새를 쫓아다니는 어떤 사람처럼 늘 파란새를 쫓아다녀요. 행복한 교회는 어디일까? 예수님은 오늘 하나님의 나라의 모형이 되는, 하나님의 나라의 모델이 되는 이 땅의 교회들 안에는 알곡이 있고 가라지도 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알곡과 같은 신앙인도 있고 가라지 같은 신앙인들도 있대요. 그래서 이 땅의 교회들은 불완전하대요. 왜 지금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을까? 그건 바로 왜 그러냐면 너희 제자들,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나를 따라오는 그 사람들에게 너희들 가라지 같은 신앙인들 되지 말라는 거예요. 알곡과 같은 신앙인들 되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가라지는 뭐예요? 가라지는 뭐냐면 씨앗을 심으면 함께 자라는데 잡초인 거예요. 모양은 비슷해 보이는데 안에 알곡이 없는 거예요. 모양은 비슷해요. 똑같아요. 근데 자라고 보니까 줄기가 나고 열매를 맺을 때가 되니까 어? 이거 잡초네? 이게 바로 가라지예요. 어느 정도의 때가 돼야지 이 가라지는 발견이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몰라요. 근데 자라다 보니까 줄기가 나고 열매를 맺을 때가 되니까 그때는 그래서 어? 이게 알곡이었구나. 아, 이게 가라지였구나라는 것이 확실히 돼요. 저는 제가 목사지만 제가 가라지 같은 목사가 되지 않을 거라는 보장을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저도 가라지 같은 목사가 분명히 될 수 있을 거예요. 목회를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아, 내가 설마 그런 목회자가 되나? 내가 정말 알맹이가 하나도 없는 나만 생각하고 내 이익만 추구하고 내 어떤 욕심을 추구하는 그런 가라지 같은 목사가 되려고 라고 생각했지만 걸어오다 보니까 몇 년 걷지도 않았지만 지금 9년밖에 안 걸었지만 목회자, 담임 목사로서 아니, 저도 충분히 가라지 같은 목사가 될 수 있고 그런 목사가 될 수 있는 위험이 저도 있습니다. 언제든지 가라지 같은 목사가 될 수 있겠더라고요. 여기 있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밀밭에 가라지가 생겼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얘기한 건 아니지만 밀밭에는 가라지도 있다고 합니다. 씨앗이 뿌려졌는데 그 안에는 가라지도 있다고 합니다. 알곡만 있어야 되는데 좋은 좋은 열매 맺는 그런 곡식만 있어야 되는데 가라지도 생겼대요. 그러면서 왜 이 가라지가 생겼냐고 예수님이 말하고 있냐면 모두가 다 잠든 사이에 원수가 이 밀 가운데서, 이 곡식 가운데서 가라지를 뿌렸다라고 오늘 예수님은 얘기해요. 가라지가 처음부터 있던 건 아니에요. 원수가 모든 이들이 자고 있을 때 그 가라지를 뿌렸다는 거예요. 우리가 자고 있는 동안에 뿌렸다는 거예요. 우리가 자고 있는 동안에 가라지를 뿌렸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해요? 내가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내가 무언가에 집중하고 무언가에 주목하고 어디론가 달려가고 있는 그 사이에 어느새 나도 알지 못하는 그 어둠 속에 있을 때 그 가라지가 뿌려졌다는 거예요. 내가 자고 있는 사이에. 그러니까 내가 알지 못하는 거예요. 지도자도 모르게 내 마음속에 뿌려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알곡과 같은 나는 신앙인이다 라고 장담해서는 안 돼요. 영적인 무지에서 오는 거예요. 내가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내가 걸어가다가 어느 사이에 가라지 같은 그 사단의 마음이 나에게 주어졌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변해가고 있을 수도 있어요. 오늘 이 말씀은 마치 이런 얘기 같아요. 가라지 같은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많다. 저 사람이 가라지다. 나는 알곡이다. 그런 걸 얘기하는 것 같지만 사실 좀 더 묵상하고 좀 더 안을 들여다보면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뭐냐면 우리 안에, 교회인 우리 안에, 또 교회 안에, 특별히 교회로서 우리 안에, 우리를 교회로 불러줬는데 우리 안에는 알곡과 같은 모습도 있고요. 우리 안에는 가라지 같은 모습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로 하여금 예수님은 오늘 보게 하는 거예요. 너 안에 심어졌던 그 씨, 너 안에 심어졌던 그 씨앗이 지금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 지금 열매 맺을 때가 됐는데 지금 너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알곡인지 아니면 가라지인지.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우리가 알곡인지 가라지인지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씨앗이 자라야 된대요. 열매를 맺을 때가 되면은 이게 알곡인지 가라지인지 알 수 있대요. 여러분, 저번 주에 많이 당황하셨죠? 저는 별로 안 당황했어요. 저는 늘 생각하고 있는 거니까. 제가 페이스북에 뭔가를 올렸잖아요. 여러분 읽으셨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목사님 나이가 어리니까 투정을 부리는구나. 여러분 눈에는 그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저에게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결단을 앞두고 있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왜 목사님이 또 저러실까? 이제 어리광을 피울 나이도 아닌데. 예, 제가 어리광을 피울 나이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뭐 보고 아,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겠지 뭐 그런 거 생각할 나이도 아니에요. 저는 적어도 이렇게 생각해요. 좋은 교회는, 가능성 있는 교회는 평상시에는 알곡인지 가라지인지 알 수 없어요. 근데 중요한 것을 앞두고 우리가 달려야 될 때, 중요한 것을 앞두고 우리가 합해야 될 때, 하나 되어야 될 때, 합력해야 될 때, 그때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알곡인지 가라지인지. 평상시에는 몰라요. 줄기가 자라고 열매가 맺혀지려는 그 순간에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 어떤 것을 향해 달려가는데 내 의견이나 내 생각을 많이 앞세우는 성도들이 많다면 그 교회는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있어도 그 교회는 정말 건강하지 않은 교회, 예수님이 좋아하지 않는 교회, 예수님과는 정반대편에 있는 교회예요. 그러나 작은 인원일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줄기가 되어, 우리가 씨앗으로서 줄기가 되어서 나가고 열매를 맺는 어떤 장면 속에서 우리가 함께 나가려고 할 때, 그때 우리가 하나 되려고 하고 함께 하려고 하고 함께 눈물 흘리려고 하고 내 생각이나 내 의견이나 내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교회라면 아무리 적은 교회라도 그 교회는 건강한 교회예요. 저는 그 꿈을 가지고 지금까지 왔어요. 근데 그 꿈이 무너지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때문에 무너지는 건 아니에요. 그냥 제 리더십의 한계예요. 아, 여기까지구나. 이 8년하고 한 7개월, 8개월, 아, 여기까지가 하나님의 나를 향한 때인가 보구나 라고 생각한 거예요. 지금도 여전히 계속해서 생각하고 있어요. 과연 이 성도들에게 누가, 어떤 사람이 이 성도들을 잘 끌어올릴 수 있을까? 여러분, 교회는 적어도 이 정도는 돼야 돼요. 교회는 사람이 많고 적고를 떠나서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뭔가를 해서 앞으로 나가려고 할 때 하나가 되려고 막 손을 잡아야 돼요. 내 것을 향해서 나가고 내 이익을 향해서 욕심을 향해서 나가고, 물론 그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손 잡을 때는 손 잡아야 돼요. 우리 인생도 그렇잖아요. 맨날 꿈만 꾸는 사람이 있어요. 맨날 어느 교회가 좋다, 어느 교회가 좋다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교회가 뭘 하는지를 보시라고. 뭘 하십니까? 하나가 되잖아요. 그 교회가 뭘 해요? 질서 안에 거하잖아요. 여러분, 그냥 꿈만 꾸는 건 허황된 거예요. 그건 이룰 수 없는 불가능한 현실이에요. 내가 대가를 치르기 위해서 하나가 되려고 해야지. 우리 가정에서도 그러지 않아요? 맨날 우리 가정이 왜 하나가 안 되지? 아니, 하나가 되려고 내가 노력을 해야지. 하나가 되려고 내 걸 포기해야지. 어제 어떤 목사님이 저를 초대했어요. 그러면서 저에게 좋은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이 목사님 나를 아나? 내 상황을 지금 아는 건가? 이런 얘기를 나한테 하시지? 깜짝 놀랐어요. 근데 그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해요. 아이들이 컸대요, 이제. 아이들이 이제 대학생이 되고 막내는 이제 고3이 된 거야. 아이들이 3명이에요. 그러면서 오늘이 목사님 생일이래. 날 불렀어요. 아니, 목사님 생일이시면 목사님 자녀들이랑 같이 시간을 갖고 같이 행복하게 보내는 게 맞는 거지. 뭘 또 날 불러요. 나는 그 다음날 부르던가, 그 다음 다음날 부르던가 하면 되지. 내가 그게 소중하다고. 그게 아니에요. 부를 사람 없어도 날 부른 거예요.
아들 둘, 딸 하나는 이제 어느새 시간을 못 맞춰요. 아버지 생일인데도 시간을 못 맞춰요. 걔네들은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친구들이에요. 그게 사람이에요? 그 무슨 주일도 아니고 토요일이에요. 가정이 우리의 삶의 가장 기본이 되는 이 가정에서 아버지 생일에 시간을 안 맞춰요, 지금. 그 전화했어요. 그래요. 아빠 생일 잔치 했어? 끝났어? 여러분, 그 가정은 꿈은 꿀 수 있어요. 아, 행복한 가정이 되고 싶다. 난 우리는 행복하게 될 거야. 그러나 그건 불가능한 현실이에요. 그건 현실로 불가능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행복한 교회라는 이 교회가, 아니 우리 행복한 교회 말고 이 땅에 많은 교회들이 정말 행복한 교회가 되려면 내 안에 알곡과 같은, 알곡처럼 보이지만 가라지 같은 내 모습을 발견하셔야 돼요. 가라지인데 알곡인 척 하시지는 않아야 될 것 같아요. 알곡이 되려고 가라지 같은 내 모습을 자꾸만 감추려고 하기보다도 자꾸만 들여다봐야 돼요. 우리는 이중적인 모습이 많아요. 내 안에 가라지인데 알곡의 모습을 보이려고 자꾸만 보이려고 하는 모습이 많아요. 그러나 우리는 자꾸만 점검 받아야 됩니다. 오늘 종들이 얘기해요. 그러면 주인님, 저 가라지를 다 뽑아버리죠. 근데 주인이 그래요. 아니야, 내버려둬. 웃기죠. 되게 웃기는 얘기예요. 아니, 지금 알곡이 잘 자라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가라지를 뽑아야죠. 그게 보편적인 생각이에요. 맞는 생각이에요. 알곡이 영향받거든요. 근데 예수님 뭐라고 얘기해요? 주인은 뭐라고 얘기해요? 아니, 내버려둬. 제가 생각해봤어요. 아니, 왜 내버려두지 이걸? 가라지를 뽑아야지 알곡이 더 자라지 않나? 내 안에 가라지 같은 생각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생각이 있는데 이거 완전히 뽑아야지 알곡 같은 내 마음이 자라지 않나? 열매를 맺지 않나? 생각해봤더니 여러분 보세요. 가라지를 뽑으려면 내 안에 가라지를 찾기 위해서 시간을 들여야 돼요. 그리고 주목을 해야 돼. 내 안에 있는 가라지가 뭔지. 그렇게 주목하다 보면, 계속 주목하고 계속 주목하다 보면 내 안에 있는 알곡과 같은 신앙을 내가 못 봐요. 누구나 그 안에 알곡과 같은 아름다운 신앙이 다 있어요. 너무너무 멋진 신앙이 있습니다. 근데 많은 우리들 자신들의 모습이 가라지 같은 내 모습에 주목하고 집중해요. 여러분, 이단이 뭐예요? 이단의 교리를 보면 다 잘못된 게 아니에요. 정말 이단, 끝이 다른 거예요. 어느 한 부분에서 딱 달라요. 나머지는 다 똑같은 것 같은데 어느 한 부분은 달라요. 왜 그래요? 그 부분을 주목해서 그래요. 그 부분을 주목하고 집중해서 그래요. 여러분 안에 가라지 같은 신앙이 있어요. 여러분 안에 알곡과 같은 신앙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가라지 같은 내 모습에 집중할 거예요. 저는 이번 주 가라지 같은 내 모습에 너무너무 집중했어요.
들여다봐야죠, 당연히. 내 안에 들여다봐야 돼요. 내 안에 가라지 같은 이것이 무엇인지를 봐야죠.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면 거기에 주목하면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신 예수님의 그 사랑, 내 안에 알곡과 같은 주님을 향한 그 마음 있잖아요, 조금은. 그 마음을 우리 잃어버릴 수 있단 말이에요. 김기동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 목사님은 교수이면서 목사예요. 지금 이단으로 판정이 났어요. 이미 오래됐어요. 마귀론. 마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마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건 당연하잖아요. 근데 왜 그래요? 마귀에 대해서 너무 집중적으로 이야기하다 보니까 다른 뭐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십자가의 은혜 부인하는 건 아닌데 이게 작아지는 거예요. 우리 안에도 우리 안에 알곡과 같은 신앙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가라지 같은 신앙에 우리가 집중하다 보면 우리가 자꾸만 작아져요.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제가 작아졌어요. 그러면 작아질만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 안에는 알곡과 같은 그 모습도 있다는 거예요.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뭐 행복하십니까? 행복하셔야 돼요. 교회 오시면 정말 행복하셔야 돼요. 교회 올 때는 좀 행복하지 않아도 돼요. 아니, 오실 때도 행복하는 게 좋고 오시고 나서 더 행복해야 돼요. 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내 영혼에게 내 영혼을 만져주시니까, 내 영혼을 고쳐주시니까 행복해야 돼요. 사랑하는 사람들 만났으니까 행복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어느새 평가하고 있어요. 쟤는 가라지야. 쟤는 알곡이야. 저의 저 가라지 같은 모습. 그러면 우리는 다 가라지예요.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 잠깐 보세요. 그 사람이 가라지 같죠? 가라지일 수도 있어요. 또 여러분들 속 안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이번 주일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이번 주간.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나야 되는데 가라지 같은 생각을 하고 가라지 같은 마음속에 있었던 여러분들 있지 않았어요? 만약에 우리가 거기에 주목했다면 우리는 여기 오늘 못 나왔어요. 오늘 여기 안 나와요. 여러분, 서로가 서로 안에 있는 알곡과 같은 믿음을, 그 마음을 좀 바라봐 줘야 됩니다. 제가 페이스북에 이런 얘기 해놨죠. 예전에는 저는 두 가지 힘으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랑. 그 안에는 예수님의 은혜, 성령님의 내 안에 임재 있겠죠, 그게 다. 근데 그걸로만 온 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만 보고 저는 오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기반으로 한 성도들의 관심, 사랑. 선물을 주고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 정확하게 얘기하면 기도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저는 느꼈어요. 지난 세월 동안 사역을 하면서 아, 기도해주고 있구나. 누가 내 앞에서 기도하지 않는데 기도해주고 있는 걸 저는 느꼈어요.
어느 순간 죄송하지만 제가 누군가가 목회자인 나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고 있구나라는 것을 저는 알게 됐어요. 누군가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그리고 성도는 성도 간에 서로서로 기도하면서 울면서 안타까워해주고 또 기뻐해주고, 아, 그렇지 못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아, 이게 내 잘못이구나. 내 리더십의 한계인가 보구나. 여기까지인가 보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지금도 잘은 몰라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우리는 서로의 사랑과 관심을 잃어버리면 우리가 정말 대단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붙잡고 나갈 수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힘이 들어요. 적어도 목회자인 저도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려 하나님께 좋게 하려 내가 뭐 사람의 기쁨을 구하면 하나님의 좋은 게 아니다. 이게 좀 다른 말인 것 같아요. 내 옆에 사랑하는 자녀도 있어야 되는 거고 사랑하는 성도들도 있어야 되는 거고 그게 교회 같아요. 그렇게 행복한 교회를 꾸려나간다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 않다면 되게 힘들 것 같아요. 이 존재하는 것 자체가 존재하는 교회라고 저는 말하고 싶지 않아요. 존재한다고 존재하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 보시면 좋은 교회로 존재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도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잠시 기도하고 또 묵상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존재들입니까? 내 안에 알곡 같은 존재가 더 많이 하나님 앞에 드러나는 존재입니까? 아니면 가라지 같은 모습이 내 안에 많이 드러나는 존재입니까? 내 모습의 그 가라지 같은 모습 때문에 행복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또 누군가의 가라지 같은 그 모습 평가하고 그걸 그토록 그렇게 계속 평가하느냐고 많이 힘들고 어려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하나 될 때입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는데 하나님, 이 교회가 크고 뭐 엄청난 교회 그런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피를 흘리시면서까지 원하셨던 그런 교회의 모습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우리가 서로 더 하나 될 수 있도록 하나 되는 역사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교회를 세우신 것은 하나님, 내가 이 교회를 세운 어떤 주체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교회의 주인공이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 교회는 하나님 나라, 그 천국의 모형이 됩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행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불완전한 우리들이, 너무나 불완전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 가라지 같은 내 모습에 집중하고 있고 가라지 같은 너의 모습에 집중하고 있는 이 모습 때문에 우리는 하나 되기가 참 어렵습니다. 하나님, 이곳에 예수님 하나님 온전히 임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완전히 장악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완전히 통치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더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귀한 교회의 모습을 간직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 혼자 행복해하고 우리 혼자 만족해하는 교회가 아니라 이 땅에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복음을 전하고 이미 알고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확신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때로는 많이 흔들리고 넘어지고 쓰러지는 많은 장면도 있겠지만 그 장면 속에서도 내 대가를 치르며 헌신하며 하나 되는 그 일에 앞장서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늘 아버지 질서 가운데 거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적어도 우리가 집에 갈 때는 행복하기 원합니다. 또 집에서는 너무너무 행복하기 원합니다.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거하는 이 교회에 올 때는 기대와 부푼 꿈을 안고 행복하기 원합니다. 기대했던 대로 예배가 드려지고 말씀이 들려지고 그 말씀을 붙들고 나가는 그 행복감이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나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는 그 말씀 붙들고 나가는 곳에서 세상과 싸워나가고 이겨나가고 정복해나가는, 때로는 처절하게 피를 흘리며 패배하는 순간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있는 가라지 같은 이 마음이 아니라 알곡과 같은 내 안에 믿음을 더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나가는 가운데 우리가 하나가 되는 귀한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늘 말씀하여 주시고 늘 들려주시기 원하는 하나님, 우리가 오늘 이 예배를 떠나서도 우리에게 여전히 들려주시고 또 말씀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